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십일월 첫째 주 수급관심주 최종 리뷰 영상입니다. 후보 리스트 종목은 총 여덟 개였고 그 중에서 두 개로 압축해서 소개를 드렸었죠. 그 두 개 중에 한 개 종목은 목표가 달성이 되었는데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테스였습니다. 중간 점검 영상을 올렸던 수요일 오전에는 목표가로 제시했었던 이만 육천삼백 원을 도달하지 못했었지만 수요일 오후에 이만 육천삼백 원을 넘어섰고 또 목요일, 금요일에도 제시했던 목표가 이만 육천삼백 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단기로 매매하시건 중기적인 관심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우선 수급을 보시면 수급이 괜찮죠. 외국인이 물량을 내놓기도 했지만, 그쵸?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 매도했고 화요일, 수요일 매수했는데 화요일, 수요일 워낙 많이 매수를 했어서 일주일만 놓고 봐도 외국인 수급 역시 순매수 우위였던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관의 수급을 보시면 말해서 뭐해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해서 시월 이십칠일부터 어제 십일월 육일까지 거래일수로 구 거래일째, 구 일째 매수를 이어가고 있고, 뭐 한 곳만이 아니고 기관 주체들 보면 여러 기관 주체들이 골고루 담는, 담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연기금도 그렇고요, 투신도 그렇고 사모펀드도 그렇고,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 올해 삼성전자양 매출 비중이 칠십삼 퍼센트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내년에는 삼성전자 낸드 증설 규모가 올해 대비 커지고 쓰리디 낸드 적층 수요 증가 때문으로 삼성전자 비중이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될 것으로 추정되는 거 말씀을 드렸었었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부문 건식 식각 장비 쪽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은 중장기적으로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 있고 그래서 관련 뉴스가 나오면 꼭 봐야 할 부분으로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인 흐름을 좀 더 살펴보면요. 지난 시월 말부터 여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월 말부터 시작된 반등이 계속 이어지는 모습인데, 단기적으로 중요한 이평선 뭐죠? 네, 빨강색 오일선. 빨강색 오일선의 지금 상승 각도를 보세요. 빨강선의, 빨강 오일선의 상승 각도. 그리고 지난 구월달 이처럼 상승할 때, 상승할 당시에 빨강 오일선의 상승 각도를 봐보세요. 어떻죠? 지난 구월달과 이번 상승 시에 오일선만 비교해 보세요. 오일선의 상승 각도 어떻죠? 네, 맞죠? 이번 오일선 상승 각도가 더욱 상승 각도가 가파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눈으로 봐도 네, 보입니다. 그쵸? 지난 구월달 반등 시에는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이처럼 빨강색 기관만 들어왔고, 근데 이번 반등 시에는 지난 반등의 중심에 있었던 기관은 물론이고 이제는 외국인도 함께 들어오고 있는 게 긍정적인 거죠. 그러다 보니 오일선의 상승 각도도 지난 구월달보다 좀 더 가파른 게 아닌가, 그런 생각 충분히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말씀드렸었지만 이번 상승의 스타트가 시작된 이만 천 원 전후라는 가격이 기간을 길게 해서 봤을 때 역사적으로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는 가격이었는데 거기서 반등이 나온 것도 특징적이고 눈여겨볼 만한데, 그때부터 바로 그 가격, 역사적으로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는 그 가격에서부터 외국인과 기관이 함께 들어오면서 이번 상승을 스타트를 끊었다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일 차 목표가 이만 육천삼백 원은 도달되었고요. 예, 다음 목표가는 이만 칠천오백 원 전후가, 전후 정도로 볼 수 있을 텐데, 테스의 뭐 주봉, 월봉을 보시면 테스의 과거 이력 이렇게 움직였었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가 일단 좋으니까요. 모멘텀이 지속되어 주고 또 시장 상황도 봐야 되겠지만 과거 이력 중에 이십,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와 같은 큰 상승 파동이 나왔었던 적도 있다는 것도 참고해야겠고, 그리고 주봉상 기술적인 부분으로만 봐도 예, 테스가 지금과 같은 뭐 수급, 향후 전망 좋게 차근차근 밟아 나간다고 하면 제가 현재가 위로 이만 칠천오백 원 전후 목표가, 다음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지만 보다 멀리 본다면 예, 삼만 원대 진입도 가능하지 않을까. 뭐 반드시 간다는 건 아니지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모멘텀이 있고 회사가 좋기 때문에 뭐 이런 말씀도 드릴 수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 기업은 피에스케이입니다. 아마 저, 제가 말씀드린 그냥 삼만 원대 진입이라고 예, 러프하게 말씀드렸지만 아마 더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피에스케이, 두 번째 기업은 피에스케이입니다. 우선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 수급으로 뽑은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바로 기관 수급을 보겠습니다. 기관은 십일월 첫째 주에 이처럼 화요일만 매도했고 모두 연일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여기 하루 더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시월 이십칠일부터 구거래일째 매수를 지속하고 있고요. 뭐 연기금, 투신, 사모펀드 뭐 다 괜찮습니다. 예. 매수할 때 많이 사고 매도할 때 조금 매도하고, 뭐 보험은 예, 화요일날 좀 매도했지만요. 전반적으로 수급 양호합니다. 삼 분기 실적은 이 분기 대비 주춤할 것으로 전망되고 이, 이, 있고요. 전망되고 있지만 기관 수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혹여 삼 분기 실적 발표되고 주가가 출렁거린다면 매수하기에 좋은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요. 어? 삼 분기 실적이 이 분기 대비 주춤할 것으로 전망이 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견조해? 기관이 이렇게 많이 사? 이렇게만 생각해도 아 그래, 삼 분기 실적 만약 좀 주춤하면 좋은 타이밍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주가의 상승 흐름, 또 상승 각도, 기관 수급만 놓고 봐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더욱이 사 분기 전망을 보면 연말 성과급 등 비용 처리에도 불구하고 주춤할 것으로 전망되는 이번 삼 분기보다 개선되는 실적이 전망되고 있다는 건 역시 긍정적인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피에스케이 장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메모리는 기본이고 비메모리 부문에서의 수혜도 기대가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투자 확대에 따른 수혜도 기대가 된다는 거고요. 또 사 분기부터 해외 비메모리향 photoresist strip 매출이 시작, 인식되기 시작할, 시작할 기대감도 있다는 것 참고해야겠고요. 또 내년 상반기부터 삼성전자의 시안, 에스케이하이닉스 M16 팹 쪽에서의 관련돼서 모멘텀이 부각될 수 있는 점도 눈여겨봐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인 흐름을 좀 더 봐보면요. 지난 구월 고점, 그러니까 전고점 부근까지 상승한 이후에는 지난 목요일부터 가파르게 상승하던 빨강 오일선이 살짝, 예, 상승 각도가 살짝 누그러졌죠. 목요일, 금요일, 목요일, 금요일 오일선 상승 각도를 보는 거예요. 주가를 보는 게 아니고. 꺾이긴 했지만 기관 수급이 여전히 양호하다는 점 긍정적이고요. 어서 빨리 현재 조금 상승하고는 있지만 상승 각도가 너무 미미해요. 거의 수평에 누워 있어요. 뭐죠? 예, 핑크색 이십일선. 핑크색 이십일선이 어서 빨리 본격적으로 확실하게 우상향 방향을 틀어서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더욱 견조한 모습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조금씩은 상승하고 있는데 아, 상승 각도가 너무 미미해요. 그쵸? 예, 이십일선. 지금 육십일선과 지금 겹쳐 있을 정도로 좀 더 방향을 위로 틀어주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거는 주가가 견조하고 시간만 흘러가면은 당연히 이제 위로 올라올 거기 때문에 예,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 충분히 해볼 수 있고요. 일 차 목표가로 제시했던 삼만 삼천 원 오지 못했지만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간 삼만 이천육백 원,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 수준까지 상승했어서 목표가에 근접했었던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일주일간만 놓고 보는 수급 관심주로 소개를 드린 것이지만 중기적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 기억하시죠? 네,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십일월 첫째 주 수급관심주 최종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 십일월 둘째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은 일요일 오후 여섯 시에 전체 공개가 되고요. 멤버십 절친 가족분들께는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제공될 예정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